부지포 고추 심는 거 구멍 뚫는 거야. 부지포에다가 씌우고 고추를 심으면 풀도 안 나고 보온 보습도 되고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올해 대풍 드는 거야, 대풍.
안녕하세요. TV박달재 양아입니다. 오늘 비가 오고 있습니다. 며칠째 비가 오고 있는데 이 비 올 때 저희가 1년 농사의 시작, 이 모종을 심으려고 합니다. 지금 선생님이 그 토치 가스로다가 이렇게 비닐 뚫는 거 보셨죠? 그렇게 뚫어가지고 오늘 저희가 맛있는 먹거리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비가 오는 관계로 이 작업복을 그냥 완벽 세팅을 했습니다. <laughs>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 모종이 보이시죠? 오늘 이제 뭐를 심을 거냐면 저희가 종류가 좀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부지깽이라는 거, 요거는 이제 나물로 먹는 이 부지깽이 심을 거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잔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뻗어나가게 생긴 거, 요거는 이제 마고요. 그리고 이제 깻잎 따먹는 이 들깨, 요것도 좀 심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오이, 이 오이고, 요거는 부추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호박, 저희가 이제 마디 호박이라 그래가지고 동글동글하게 생기는 거, 그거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황기.
황기입니다. 황기. 이 한약재로 쓰이는 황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저희가 방울토마토. 그리고 이제
백다다기 오이.
요거는 이제 백다다기 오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파, 대파가 될 겁니다, 얘는. 그리고 이제
된장찌개 먹는 동그란 호박, 애호박.
애호박. 호박이 아까 저거도 있었는데, 저거는 맷돌 이렇게 생기는 그 호박이고, 이게 이제 마디 호박이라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 된장찌개 끓여 먹는 거.
그건 맷돌 호박.
그 다음에 이제 고추 모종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이것도 산나물 종류인데 요것도 있고,
곤드레.
아, 곤드레입니까 이게? 곤드레가 있습니다. 나물 종류가, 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저희가 이제 땅콩인데 땅콩도 한번 심어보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땅콩.
그리고 요거는 방풍. 아, 방풍이네. 얘도 이제 이렇게 좀 심어가지고 이렇게 먹거리를 좀 오늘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작업이 꽤 많습니다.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모종 심으러 가시죠. 여기 보시면 요거는 부추입니다. 저희가 또 부추를 이쁘게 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어린데.
부추는 금방 커, 금방. 부두보다 크니까 부추가 금방 컸다고.
아, 일단 1차적으로 심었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대파를 또 일렬로 저희가 이렇게 또 심었고, 부추는 부추밭을 이렇게 따로 만들어줬습니다. 이 부추는 한 번 심으면 얘네는 계속 나는 애들이라 여기가 이제 부추 전용밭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옆에 가지도 심어줬고, 그 다음에 얘네들 이제 고추 종류, 청양고추하고 아사기 고추 등 종류가 여기 한 6가지 정도의 고추 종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잘 심겼습니다. <laughs> 이제 풀도 안 나니까 좋겠습니다. 여기 풀 안 매도 되고. 여기는 이제 깨를 심었습니다. 들깨. 깻잎 따가지고 또 먹고 하게 1차적으로 저희가 잘 심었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힘듭니다. 지금 2차 그 모종을 심으라는데 여기는 넝쿨지는 식물들 심었습니다. 수박, 참외, 또 이제 맷돌 호박 이런 종류를 여기다가 심었습니다. 이 또 북을 줘야 돼 갖고 제가 흙을 덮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수박이 달리면 이제 여름에 따먹으러 내려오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고랑에 이 심겨져 있는 이거는 옥수수입니다. 이 옥수수는 심으면 한 3개월 정도면 따먹을 수 있는데 한창 더운 여름날에 또 저희가 옥수수를 따가지고 맛있게 쪄먹겠습니다. 옥수수 꽤 많이 심었는데요. 이것만 잘 커도 옥수수 양이 꽤 많이 나옵니다. 와, 깨구리입니다. 얘 깨구리가 국방색인데 무늬도 이런 국방색입니다. 이거 군인들이 입는 그 군인복 디자인 아닙니까? 오, 멋있습니다. <laughs> 어디 가십니까? 으이샤, 으이샤. <laughs> 여기 있어?
땅콩 40cm.
아, 땅콩을 심고 있습니다. 간격을 40cm 정도로 벌리려고 그래가지고 지금 <laughs> 땅콩을 심고 있습니다. 땅콩이 잘 크면 또 땅콩도 캐서 먹어야 되겠죠. 이게 와, 땅콩이 화초 같은 게 이쁜데요? 싹이? 하늘마입니다. 하늘로 뻗쳐 올라가서 하늘마인가? 이거 어쨌든 하늘마를 여기다 심어가지고 얘가 이제 나무를 타고 올라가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나무가 싫어라 하진 않겠지요? 하늘마랑 같이 있어. 하늘마랑 같이 크기 바랍니다. 넝쿨이 너의 몸을 빌려줘. 이렇게 타고 올라가게. 알았지?
여기다도 하나 심겠습니다. 여기도 나무를 타고 올라가라고. 나무. 나무야, 나무야. 하늘마한테 이렇게 몸을 빌려줘. 여기는 장미입니다. 장미가 이렇게 또 저희가 장미를 갖다가 옮겨 심었는데 얘 진짜 많이 컸습니다. 오, 장미가 또 크고
용궁으로 올라가갖고 여름에 햇볕이 찌니까 고기들 그늘, 예, 여기다 하나.
그늘지게. 여기 이거 요거는 여주입니다. 여주. 여주를 심어가지고 넝쿨지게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 다 심어요?
아니, 한 개.
한 개만? 한 개만. 여주.
이게 한 개.
여주가 이쪽으로 뻗어갖고 가게. 여기는 지금 나무도 누워 있습니다. <laughs> 얘가 쓰러졌는데 죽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여기 보살님, 여기도 한 개.
쓰러져서. 거기도 놉니까?
응.
네. <laughs> 이 누운 나무가 진짜 생명력은 참 대단합니다. <laughs> 이거는 누름나무 아니에요? 누름.
예.
누름나무가 누워서 크고 있습니다. <laughs> 편하겠는데? 누워서 크면? 이렇게 물가에. 물가에 하나 심어주겠습니다. 여기. 이야.
여기 반장이에요.
비가 와가지고 물이 지금 용궁 물이 넘치고 있습니다. 물이 꽤 많이 씻구나.
이제 여주 농사는 끝난 거야.
여기 지금 보시는 실오라기 같은 거는 달래입니다. 여기 지금 달래를 많이 심어놨습니다. <laughs> 이제 내년쯤 되면은 달래를 캐서 먹을 수 있습니다. 달래간장도 해먹고 된장찌개도 넣어서 먹을 겁니다. 달래를 이렇게 많이 심었습니다. 올해는 못 먹습니다. 내년에 캐 먹어야 됩니다. <laughs> 1년을 기다려야 돼요. 용궁에 올라온 길에 잉어 먹이 좀 주겠습니다. 여러분들 방생하신 이 잉어하고 장어하고 자라하고 여기 저희 용궁에서 잘 크고 있습니다.
이제 방풍을 심으러 왔습니다. 방풍은 저희가 조금 높은 데다 심으려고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오늘 해도 안 나고 비도 적당하고 오고 이슬비 같이 오고 해서 오늘 아주 날이 좋습니다. 뭐 심기에는. <laughs> 저 아래 보이시죠? 지대가 좀 높습니다. 제가 이 방풍을 심기 위해서 지금 높은 데로 올라왔습니다. 심으러 가시죠. <laughs> 여기는 이제 안 건드려요? 이거 근데 이렇게 하면 나중에 따먹지를 못하는데.
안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방풍나무는 이게 뚝이 무너지는 데다 이렇게 심어야 돼.
네.
그래서 잘 산다고. 이게 온 산에 이제 퍼진다고.
이 방풍을 이렇게 심어가지고 얘네들이 이렇게 뚝도 안 무너지게 하고 흙잡이 역할도 하고 또 크면 저희가 또 따먹기도 하겠습니다.
2, 3년 후면 여기 다 방풍이 싹 번진다고.
<laughs> 그쵸. 몇 년 커야 되겠죠. 방풍나무를 다 심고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내려가는 길에 여러분들에게 폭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대운대복 되십시오. 저기 폭포수 위에 보시면 바위 하나 보이시죠? 거기가 지금 두꺼비 바위입니다. 두꺼비가 웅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laughs> 비가 와갖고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옆에 보이는 바위는 푸바오 엉덩이 같습니다. <laughs> 자, 이제 저희가 네 번째 지금 오늘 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장소를 좀 이동했는데요. 이거 보이시는 거는 박입니다. 여러분들 박 아시죠? 흥부놀부에서 나오는 박. 박을 탔더니 금은보화가 쏟아지는 <laughs> 그 박을 좀 심겠습니다. 이제 여기를 좀 타고 올라가게 넝쿨져서.
가져와.
이거 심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도 하나 심어야 되죠, 여기.
뿌리를 달여서 먹으면은
응.
해독제, 해독제.
아, 해독제? 잔대 뿌리.
그러니까 병원 약 먹고 속 쓰리고 약 먹어가지고 막 마르고 부작용 난 사람도 있잖아.
예. 예. 예.
그리고 알레르기 피부,
아, 알레르기.
알레르기, 모든 알레르기. 이 잔대뿌리 말려서 볶아서 차 끓여 먹으면 해독되는 거야. 대단한 약재야.
네.
그 동의보감에 나오는 말이야.
네네. 그러한 잔대를 심겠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보시는 요거는 뭐냐면, 요거는 작약입니다. 작약. 여러분들 작약꽃 아시죠? 이것도 작약도 이 한방에서 이제 이 약용 식물이거든요. 근데 꽃이 참 이쁘고, 그리고 작약의 꽃말이 부귀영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절에 가시면 거의 사찰에 보면은 이 작약을 많이 심어 놓은 걸 보실 거예요. 이게 의미가 부귀영화라는 의미가 있어서 그 절이나 이런 곳에 참 잘 어울리는 꽃 중에 하나죠. 그래서 요 잔대는 꽃이 피면은 보라색 꽃이 핍니다. 종 모양 같이 생긴 꽃이 이게 조로롱 피거든요. 그래서 이 꽃도 참 예쁜 잔대라서 저희가 지금 작약이랑 같이 어울리라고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요거는 부지깽이라는 건데요. 이거 나물로 먹는 그런 고급스러운 풀입니다. 말하자면 모시대라고도 하던데 이거를 부르는. 그래서 어쨌든 산나물 중에서 굉장히 최고품이라고 할 수 있는 모시대, 부지깽이.
산나물 최고품.
요거 이렇게 딱 꺾으면은 하얀 진 나오거든요. 몸에 굉장히 좋은 산나물 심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비탈진 데다가 좀 이렇게 심고 있는데요. 이 흙을 좀 잡는 용도로 저희가 좀 심겠습니다. 비탈진 데. 예, 따먹기는 되게 힘들겠습니다만 어쨌든 여기 높은 데 심어 보겠습니다.